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이제 카트만두에서 하룻밤 잤는데 아 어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밥 먹고 바로 뻗었어요. 또 새로운 나라 오니까 두근거리는 마음이 또 새로 생기네요. 타멜 거리 근처입니다. 여기 오늘 할 일이 많아요. 일단 빨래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내일 당장 트레킹 가려면 그 지프를 예매해야 되는데 그걸 아직
그것도 예매가 안 돼 있어요. 밥도 못 먹었고 그래서 해야 될 게 많아서 좀 바쁘네요. 그리고 옷도 사야 돼. 옷, 아, 여러분 보십시오.
아마
이게 얼마나 복잡합니까? 아 진짜 최, 진짜 여기 대박이다. 정신없기로는 최고다 그냥. 와우 와우. 와 이거 뭐 어떻게 열로 지나가자. 저희 너무 배고파서 일단 밥부터 먹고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카리콜라 있. 아, 어, 그러면 혹시 그거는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이 빨릭 파니르라고 커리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얘는 egg curry. 그리고 얘는 버터 로띠랑 그냥 일반 로띠. 그다음에 얘가 칠리 치킨 이거예요. 이게 팔릭 파니르가 막 시금치랑 약간 치즈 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맛있나? 이렇게 색깔은 이래요. 음, 맛있다. 음. 칠리 치킨 어제도 먹었는데 원래 탄두리 시켰는데 다 떨어졌나 봐요. 음, 맛있다. 완전 local하고 맛있어요. Delicious. Very good.
음.
<laughs> 맛있어?
태국보다 인도랑 네팔이 더 맛질지도? 아 오랜만에 카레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뭐야 이거?
약간 난이랑 로띠를 저 밖에 화덕 같은 데서 막 굽더라고요. 근데 가서 먹는데 너무 맛있어.
근데 이게 얼마지?
계란 커리 칠십, 칠백 원. 최고.
아까 전에 밥을 먹고 지금 이제 거리로 다시 나왔습니다. 쇼핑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가격들이 좀 싼 것 같아요. 물론 다 짭이거나 또는 중고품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무조건 일단 싸게 부르는 가격의 절반으로 한번 도전해보겠다. 그 너무한가?
Where are you from?
아, 코리아.
Korea.
예.
Oh, you want to go trekking?
What?
Trekking?
Trekking? 아, yeah.
My company, good price. Many yesterday, two Korean people come in my company, they're very happy.
어.
Go trekking fifteen days Annapurna, very happy.
어. What?
Yeah, very, you want to see my company?
But, but, I, but I don't need a porter and guide.
Yeah.
I just only one.
I, I may make teams, permit and food I give you.
Yeah.
아니 형님, 마지막엔 갑자기 나한테 마약을 권해? <laughs> 이게 뭐야? 결론이 대체 뭐야? 마사지 권하고.
우리 빠이에서도 마약 권했잖아, 옆에서.
그러니까 결국 나한테 뭘 권하는 거야 지금? 뭔지를 모르겠네. 아니 이거는 색깔이 좀 너무 애매한데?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이건. 네.
We we have other colors. You want only green? Other colors.
Yeah, like this. 음.
Uh,
Like this, so this style.
uh, we have not. We don't have that green. <laughs> We have other colors like.
아, 그러니까.
옷들 사는 게 만만치가 않아. 마음에 드는 옷들이 어 심지어 기능도 마음에 들어야 돼.
가격도 마음에 들어야 하고 디자인이나 색깔도 마음에 들어야 되고 해서
그러려니까 끝이 없어. 비싼 거 사야 돼 그러려면. 어, 참고로 저는 안 삽니다. 옷이 다 있어요. 철저한 준비 속에 다 가져왔고 후회되고 있어요.
불필요, 불필요해.
왜냐? 여기 졸라 싸. 그러니까 가짜고 진짜고 진짜 싸고 여기. 아, 그 한국에서 준비하는 것보다 여기 와서 직접 사는 게 나은 것 같아. 카트만두 감성이 아주 좋아.
갬성.
어, 나 아주 마음에 들어. 이런 지저분하고 더럽고 혼잡한 분위기.
Hey, my friend, this place trekking very good, you know?
어? My friend? 아, <laughs>
Yeah.
아까
Just two minutes, free information.
아, no, no, no. I don't need that.
Free information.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또 만나.
Yesterday, two foreign people,
Thank you, but I don't need that.
two foreign people go trekking, very happy yesterday.
계속 찾고 있습니다. 몇 군데인지를 모르겠어요. 어, she need a waterproof jacket and padding. That is waterproof?
아, green, green color?
근데
Uh, which type? This type? I have green color.
응. 원한 건 이게 아닌데.
원하는 게 그게 아니야?
응.
그거 괜찮아?
어, 근데 가, 아, 모자 있구나.
모자도 있고.
모자가 이렇게만 되고 이건 안 되는데?
어. 그게 돼야지 진짜 따뜻한데.
이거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응.
난 마음에 들어.
오케이.
음, To be, uh,
Price like this, I give discount.
음, but two, two hours ago we came here.
아, no. <laughs> No, it's
So at that time, this one is, yeah, already.
Two times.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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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Uh, other other guy, other guy.
Yeah, other guy.
So how
होइन अगाडि गएको रे बाइस
already
Not twenty-two, three thousand two hundred.
Three thousand, three thousand.
two hours?
Yes, you are confuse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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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s uh, he's he, he said,
Men men say women women.
I'm man, man.
When, when come new is this price.
응.
I we sell a special discount this.
오. <laughs>
음.
Do this, okay?
아,
Take, take is good. Take it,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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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너는 어때? 이 집 열렬한 협상 끝에 결국 이겨냈어. 네가 이겼다. 네가 이겼어.
다녀봐.
<laughs> 저 지금 힘들어요. 지금 쇼핑 세 시간 넘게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힘들다. 삼만 구천 원에 다 체결했어요. 살 것 같다 이제.
계약
집에 갈 수 있어.
Thank you.
Thank you.
이건 뭐야?
No, I don't. 아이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내일 트레킹 가려고 짐 챙기는데, 아, 짐이 줄인다고 해도 만만치가 않아요.
난, 난 별로 없어. 가벼워.
그렇지, 넌 별로 없지?
난 되게 가벼워 그냥.
어, 근데 난 많아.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 다 넣지? 그래서 어쨌든 지금 짐 챙기고 내일 새벽 다섯 시에 차마이런드까지 그렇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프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네팔 트레킹 하려고. 지금 새벽 여섯 시 조금 넘었는데 열두 시간 정도 타고 가야 되는데 한 열에 네 명씩 두 열, 총 이 지프에 열 명이 타고 가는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낑겨서 조용히.
아, 지금 이제 차 타다가 아침 먹을 거예요.
찍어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가고 있어요. 쉬어. 지금 가다가 이제 두 번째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아니 아침밥 먹은 지 세 시간도 안 돼서 또 밥을 먹으라 그래? 그래서 어쨌든 점심 먹는다 들었는데 저는 점심 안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타고 온 차는 저거예요. 저 지프차 여기가 있는 거. 저거 타고 오고 있는데 저 빠이 가는 거랑 <laughs> 매홍손 가는 건 장난이었어. 이게 진짜 리얼이에요. 좌우로 갔다 갔다 아우, 위아래로 흔들었다가 허리가 박살나는 것 같아.
어, 여기에서 우리가 지프에서 만난 친구인데 같이 휴게실에서 지금 밥은 안 먹었지만 여기 아무튼 있어요. 어, 여기 쉐고. 어. <laughs>
<laughs>
안녕.
어.
바이바이.
<laughs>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 찰리, 우리 여기, 여기 들어갈 거야. <laughs> 갑자기 우리 지프에서 만난 승객이랑 승객이 하시는 호텔에 들어가게 됐어요. 짜란. 네. 지금 갑자기. <laughs> 나마스테. 어, 네. 저희 여기 이제 들어왔는데 여기서 술 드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네, 여기서 오늘 하루 묵기로 했어요. <laughs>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이 살레리에서 북사까지 차 타고 이동한 다음에 북사에서 뿌이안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아마 한 오후 네, 다섯 시 되면 도착할 것 같은데 기대되네요. 지금 뒤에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그냥 절로 춤이 나와.
우리가 살레리에서 지금 북사 근처에 있는 데로 가고 있는데 굉장히 비포장 도로고 이분이 우리의 드라이버, <laughs> 드라이버, 예. <laughs> 드라이버시고 우리는 이 차를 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이 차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타고 있어요. 이 뒷자리에만 one, two, साथी, 친구, 친구.
सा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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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친구.
어, 친구, साथी. 어. <laughs> 네 명, 여기 네 명이 타고 이 앞에 세 명이 타는 거예요. 그래서 총 일곱 명이 타고 이 뒤에도 또 사람들이 막 올라타요, 여기. 그런데 길은 굉장히 오프로드다. 비포장 도로고 굉장히 힘들어요.
이제 담달에 도착했고.
얘네들이 있어요, 이렇게. 안녕. 당나귀야. 우리는 저기로 해서 걸어서 올라가야 돼, 이렇게. 한 세 시간 정도 걸어서 올라가면 숙소가 나올 것 같아요. 갑시다.